사이드미러랑 다 맞췄어? 너한테? 백미러하고 다 너한테 맞추세요. 나 휴게소에서 그거 사야 돼. 밀짚 모자. 난 루피다.
난 번거지 모자 가져왔어.
번거지 모자로는 목이 타요. 어? 형은 이렇게 목을 덮고 있구나.
아하.
근데 두 분은 좀 타야 될 그게 있지 않아요?
나 이제 창백해지기 시작했어.
오만 원이면 되려나?
응.
오만 원, 오만 원 말씀하세요.
우리가 십만 원을 쓸 일이 없지 뭐.
오만 원.
우리 형우 좋아하는 돈가스
네.
하는 돈가스.
네.
저는 그거 먹어볼게요. 볼카치. 한우, 한우 사나요?
예산.
한우?
오늘 기가 막힌 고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아요.
오.
아유.
어딘지 아세요?
<laughs>
그리고 와인을 드실지 막걸리를 드실지.
어, 섞으면 안 돼.
소고
아,
섞으면 안 돼.
소고기에는 와인?
오늘 그럼 오늘 와인하고 내일 막걸리 할까요?
어, 좋아요.
그럴까요?
기본적으로는 맥주와 소주는.
소맥 먹다가 와인 먹으면 이렇게 탁 가는 건데.
어, 민규 와인 <laughs> 조심해야겠는데?
아, 그냥 소맥 해 그냥.
그래.
야, 소맥 해. 야, 와인 비싸다.
응.
아니면 저 편의점 와인으로 갑시다.
어, 좋아, 좋아. 갔는데 와인이 괜찮은 게 좀 있다. 가격대랑 이런 거 가성비 좋은 게 있다 하면은
에이, 편의점. 아, 와인 맛 뭐 다 아는 것처럼 그러네. 오늘 테스트 할까? 블라인드 테스트.
<laughs>
와, 옆에 되게 가지런하다.
이런 걸 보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거지.
와, 다 됐다. 나 이런 거 진짜 보기 싫었는데 옛날에.
다 됐다. 뭘 다 돼.